정수가 도대체 정숙한테 뭐라 했길래 정숙이가 그렇게 표정이 굳어졌을까? 저는 장거리인 줄 알았어요. 초반에 이제 장거리 얘기 나오길래 거리가 뭐 머네 가깝네 해가지고. 근데 정수님이 장거리 괜찮다 해가지고 어, 장거리 아니네? 나이는 아니었나 보다 했는데 아, 그 나이 얘기를 결국 꺼내네요. 이 정수님이. 아주 예민한 주제, 여자분들의 나이 그리고 임신. 사실 저는 이제 누구의 편도 아니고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타투가 있는 분을 별로 안 좋아한다 쳐요. 담배 피고 타투가 있는 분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 이렇게 썸 타는 여자분이 담배랑 타투가 있어. 근데 이 여자분하고 뭔가 잘 되는 중에 아, 나는 사실은 타투 있고 담배 피는 여자는 믿고 걸러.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지 이 새끼는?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약간 좀 무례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혼자 생각하고 싫으면은 안 만나던가 아니면 좋으면은 그것도 감수하고 그냥 넘어가서 만나던가. 어떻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호감이 쌓는 사람의 일부잖아요. 그러면은 굳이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었다 생각해요, 저는. 예를 들면은 누구 어떤 여자분이 저랑 만나는데 갑자기 아, 탁형님은 다 괜찮은데 애기 있는 돌싱이라 가지고 좀 그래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저는 무슨 생각했어요? 인연이 지금 뭐 하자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야. 누가 몰라? 누가 모르나요? 근데 그거를 이제 뭐 만나고 안 만나고는 본인이 알아서 생각해가지고 결정해야지 그거를 왜 얘기하냐 이거죠. 직접 당사자한테 뭐하러 얘기하냐 이거야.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컴플렉스인데 예민한 부분인데 안 그래요? 제 생각은 그렇다 이거죠. 굳이 할 필요가 없었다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저는 그 부분이 아 그냥 속으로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정리해가지고 결정하면 되는 건데 그거를 정수님한테 얘기한다 해가지고 뭐가 나아지는 게 있나요? 갑자기 이제 정수씨가 뭐 팩폭이랍시고 자기가 나이 얘기 꺼냈어. 나는 사실 소개팅도 나보다 한 살 많은 서른여섯도 여자분이 이뻐도 믿고 걸렀다. 안 만났다. 이딴 소리 왜 하냐 이거야. 그런 얘기를 정수님한테 하면은 정수님이 갑자기 나이가 마이너스 삼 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빌드업을 한 다음에 그래서 나는 정수님을 거를 거예요. 나는 정수님보다 순자가 좋아요. 이렇게 했으면 모르는데 마지막에는 또 십팔 정수님이 마음에 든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수님이 좋대. 이거 뭐야? 이거 말이야 방구야. 그래서 정수씨가 그런 부분이 너무 별로였다는 거죠. 말을 안 해도 되는 내용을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수씨도 어떻게 보면은 여자분들이 봤을 때 정수씨 나름대로 뭔가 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난 솔직히 공개 연애 불편하다. 공개 연애했던 사람 별로 안 좋아한다. 예전에도 공개 연애했던 뭐 나는솔로 출연자랑 접점이 생겨가지고 소개받을 뻔했는데 공개 연애했다는 사실 갖고 나는 믿고 걸렀다 라고 하면은 정수님 도발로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그만큼 이 사람이 신중하게 생각해가지고 나를 만나려고 하는 거구나가 아니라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저딴 얘기를 왜 처하고 있는 거야? 장난하나 지금? 이렇게밖에 안 되지 않겠냐 이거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분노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정수님이 그 정도로 대단하냐? 정수님 막 진짜 막 무슨 사업을 크게 한다거나 엄청나게 뭐 재산이 많이 축적해놨다거나 집안이 엄청나게 빵빵하다거나 학벌이 어마어마하게 좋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이제 정수님이 정숙님한테 안 해도 되는 그런 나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되게 무례하고 안 좋게 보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정숙님이 괜찮아요. 그 나는솔로에서 흔히 나오는 막 간잽이 보험 들고 어 여자분이 막 끼부리고 여우짓하고 그런 여자분이었다면은 오히려 막 아유 꽃이다 맛동산이다 약 이럴 수 있는데, 근데 정숙님이 이번에 나솔사계에서 되게 이쁘시고 그리고 되게 착하시고 차분하시고 너무 좋잖아. 이미지가 되게 좋잖아요. 거의 십구 기 영숙님 못지않게 이번에 여기 십팔 기 영숙씨도 되게 이미지가 좋으신데 이렇게 오기 정수한테 이런 대우를 받으니까 이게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되게 불편한 거죠. 무례하다고 느껴지고 쟤 뭔데 십팔 정수한테 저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오늘 오정수 씨가 십팔 정숙님한테 나이 얘기한 거는 굳이 뭔가 이렇게 대놓고 굳이 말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지금 알아가는 단계니까. 물론 이제 미혼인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나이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굳이 이 데이트하고 카메라가 다 있는 데서 말할 부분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오기 정수 씨가 이제 여기 뭐 타투가 있고 그러잖아요. 팔뚝에 뭐 타투가 그려져 있고 그러는데 여자분들 중에 타투 싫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타투한 남자랑은 결혼 안 해요 라고 만약에 오기 정수 씨한테 얘기했다면은 그렇게 말한 여자분들 엄청나게 비판 받았을 거란 얘기죠. 이게 어떤 분들은 아니 이거 남자한테 여자의 나이는 임신 출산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는 아 나는 타투 있으면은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나 보여지는 모습이나 이런 게 뻔히 뭔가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어가지고 나는 그게 대놓고 싫어요, 이런 것도 되게 무례한 거거든요. 굳이 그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지 않았나. 오기정수 저도 아무랑도 커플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랑도 커플 안 됐으면 좋겠어. 대놓고 말할 필요는 없었다. 주어진 환경 안에서 내가 어떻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찾고 이 사람이 정말 호감이 있다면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오기정수는 굳이 안 해도 되는 지적을 한 것 때문에 그래서 오기정수 씨가 좀 오늘 방송에서 좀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타투는 지우기라도 하면 되지 나이는 안 좋다고요? 타투 다 안 지워져. <laughs> 그 오기정수 그 팔뚝에 있는 크기면은 완벽하게 안 지워져요. 완벽하게 안 지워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기정수님이 자기는 이제 금전적인 게 정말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저는 여자분들이 남자를 만날 때 나는 금전적인 게 최우선이라고 하는 사람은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금전적인 게 중요하긴 한데 우선순위가 뭔가 가족의 행복, 내 가족의 화목 이거보다도 더 우선되는 게 금전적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어떻게 다르게 해석하면은 여자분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것도 좀 깔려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 사실 결혼 생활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서로 이렇게 역할이 해가지고 이 시너지로 같이 살아가는 건데, 오기 정수 씨가 이제 나는 금전적인 게 최우선이라고 한 거는 이거는 별로 그렇게 막 좋은 얘기로 들리진 않았어요, 저는.
금전적인 건 당연히 중요하지. 근데 더 가지려고 하다가 가정의 화목이 깨지는 거, 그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거든요. 그리고 오기 정수 씨도 직업이 안정적이잖아요. 직업이 막 그렇게 불안정한 직업이 아니잖아. 뭐 잘리거나 그런 직업이 아니잖아. 망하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잘 이렇게 가정의 화목하고 같이 이제 그 밸런스를 잡아가지고 할 수 있는데, 오기 정수는 돈을 많이 벌겠다, 나는 잘 살 거다. 결혼을 하면은 내가 혼자 잘 산다고 해도 잘 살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로 합을 맞추면서 해야 되는데, 오기 정수 씨가 오늘 말하는 부분은 상당히 좀 자신의 생각만 뭔가 이렇게 확 이렇게 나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이 오기정수 씨가 오늘 말할 때 좀 상당히 좀 아쉬웠다. 특히 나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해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시청자들이 화가 났네요. 저는 서포트 얘기가 듣기 싫던데 서포트 애매한 말입니다. 내가 원한 대로 따라오길 원한다. 근데 원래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생각이 내가 열심히 살고 내 결혼하는 여자나 내 배우자는 열심히 사는 나를 이렇게 잘 내조를 해주고 같이 이렇게 가주는 그런 거를 이렇게 대다수의 남자들은 원하죠. 굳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티를 많이 안 내도 내가 하는 일을 더 잘 되게 해주기를 바라고 정서적인 안정을 줄 수 있는 여자분을 원하죠. 근데 오늘 오기정수 씨가 하는 뉘앙스는 여자분이 안팎으로, 그러니까 밖에서도 돈을 벌고 안에서도 나를 서포트해주는 그런 뭔가 슈퍼우먼을 바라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오기정수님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은 와이프를 다그치는 느낌 있잖아. 여러분들 이혼 숙려 캠프 새로 고친 갓생부부 아시나요? 갓생부부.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살면 되는데 내가 열심히 살니까 너도 열심히 살아라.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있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좀 안 좋아 보여요, 그런 것들이. 사실 완벽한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기보다는 부족한 거를 서로 채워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오기정숙 씨는 오늘 데이트에서 십팔 기 정숙님한테 그렇게 얘기한 게 상당히 좀 아쉬웠죠. 반면에 십팔 기 정숙님은 십팔 기 정숙님이 한 살 누나잖아요. 오기 정수가 어떻게 보면 선을 넘은 것도 있, 있는 거거든요. 상당히 기분 나쁘고 그럴 수 있는데 십팔 기 정숙님이 똑같이 받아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되게 차분하게 그냥 속으로 그냥 생각하고 넘기더라고. 성숙하게. 그래서 더 오기 정수가 더 못돼 보여요. 똑같이 막 뭐 너는 얼마나 잘났길래 그런 소리 하냐 라고 받아쳤으면은 뭐 이렇게 막 오기정수가 너무 나빠 보이는 거지 아니더라도 그냥 아유 둘이 똑같네 이럴 수 있는데, 오히려 십팔 기 정숙님은 성숙하게 아 그냥 오기정수 얘는 이렇구나 하고 넘긴 다음에 인터뷰할 때 오기정수 씨가 그 나이적인 부분 얘기해가지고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내 마음이 그냥 좀 사라져 버렸다 씁쓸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기정수가 더 못돼 보여. 곰짱님께서 입 밖에 꺼낼 게 있고 안 꺼낼 게 있다고 하는데 맞아요. 입 밖에 꺼낼 거 안 꺼낼 게 있는데 오기정수 씨는 좀 꺼내면 안 되는 얘기를 굳이 한 것 같아요. 굳이 말할 필요 없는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정수희가 정수 나가리 하려고 해서 그러면 순자한테 기회 생각했는데 순자도 나가리 준비 중인 것 같아서 좋았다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옛날에 제가 초반에 리뷰할 때 기억나시나요? 제가 초반에 오기 정수 십오 순자랑 십팔 정숙한테 둘 다 나가리 될 것 같다고 했었는데 진짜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
왜냐면 너무 너무 따졌어. 초반에 인기가 많았잖아요, 오기정수가. 인기 많을만 했다고 생각해요. 직업도 안정적이고 피지컬도 좋고 외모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가지고. 근데 너무 간제비 같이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여자 두 분한테 다 나가리 될 것 같다는 얘기죠. 십오순자도 이제 이분이 눈치가 빠르잖아요. 자기한테 이제 비타민 주니까 어 이 비타민 이거 나한테만 주는 게 아니라 또 하나 또 챙겨놓은 거 있지 하면서 막 예리하게 지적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계속 십오순자도 얘 봐라, 둘 중에 한 명 이제 슬슬 골라야 되는데 계속 양다리 걸쳐놓고 간제비처럼 이렇게 저울질하고 있네. 여기서 십오순자도 오늘 보니까 약간 참는 거에 한계가 좀 다다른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팔기 정숙도 아, 오기정수 얘는 좀 안 되겠다, 얘는 그냥 야 너 어린애 만나라 하고 이렇게 일팔기 정숙도 좀 발 뺄 것 같고, 그래서 결국에는 오기정수가 나가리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간제비처럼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는 나가리 돼요. 순자 몇 년생이냐고요? 오기정수보다 조금 어린가 봐요. 제가 나이까지는 외우고 있지 않습니다. 나이까지는. 오기정수 돈 잘 버냐고요? 몰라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있는데 돈을 잘 벌어도 오기정수처럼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돈을 잘 버니까 나 능력 있으니까 나 좀 대단하니까 대놓고 뭔가 내가 걸리는 거 있으면은 그거를 대놓고 사람 면전에 대고 얘기한다? 이거 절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되게 잘나고 스펙이 좋고 이렇게 괜찮은 사람들일수록 그런 거를 조심한다 생각해요. 내가 상대방한테 조심을 해야 상대방도 나한테 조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게 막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육각형 남자, 이런 남자들은 되게 조심할 거야. 속으로만 생각하겠지. 굳이 말을 해가지고 상대방 기분 나쁘게 만들어가지고 원수 만들 필요 없잖아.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화가 나는 부분은 오기정수가 그 정도로 육각형이냐? 는 아니라는 거지. 근데 이제 너무 대놓고 이렇게 사람 테스트하듯이 사람 면접 보듯이 일팔기 정숙 씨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거기서 분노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그나저나 네, 오늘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계시네요. 물론 많은 분들이 다 공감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은 제 생각은 그렇다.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남녀가 바뀌었어도 여자분이 대놓고 막 아니 오정수님 돈 얼마 벌어요? 뭐 한 달에 뭐 오백 이상은 벌어요? 하면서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그 월급, 연봉, 능력, 서울에 집은 하나 해놨어요? 결혼할 준비도 뭐 많이 해놨어요? 이런 거 따지는 거랑 비슷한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런 걸 이제 오기 정수 씨가 일팔기 정숙이한테 한 거예요. 여자분들이 그런 얘기하면 매장당하잖아요. 여자분들이 대놓고 남자분한테 예를 들어서 오기정수 키가 작다 쳐. 오기정수 참 괜찮은데 키가 작아서 아, 좀 별로예요. 아 오기정수 참 괜찮은데 아, 직업이 뭐 그거 뭐 한 달에 뭐 사백 원 벌어요? 이런 식으로 있, 있잖아. 그런 거라니까. 나는 내 친구들이 나한테 소개시켜줄 때 키 백칠십오 이하는 안 만났어요. 나는 내 친구들이 남자 소개시켜줄 때 몸에 타투 있는 남자 안 만났어요. 나는 내 친구들이 남자 소개시켜줄 때 나는 서울의 직장이 아닌 사람은 안 만났어요. 이렇게 대놓고 말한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오기정수 씨가 이렇게 남녀가 바뀌었을 때도 충분히 너무 되게 분노할 만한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오기정수 씨가 오늘 이렇게 좀 많이 욕을 먹는 거라 생각해요. 그런 거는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오정수 씨도 여러분 조금 문제가 많았지만 그렇다고 일팔 정숙님도 완전히 좋지는 않았던 게 그런 걸 얘기 좀 해보자면은 일팔 정숙님도 오정수 씨가 뭐 장거리 데이트 해봤냐 물어봤을 때 그냥 안 해봤다 거짓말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이거를 말하다 보면 전남친 얘기를 해야 되잖아. 여자분들은 그런 질문 받았을 때 안 해봤는데? <laughs> 장거리 데이트는 안 해봤는데 그냥 뭐 직장 왔다 갔다 장거리는 해봤다 이런 식으로 돌려 말한다거나, 그리고 또 전남친에 대한 질문 이런 게 있으면은 전남친? 죽어서 기억 안 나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나? 왜냐면은 십팔 정수님이 너무 솔직하시다 보니까 원래 사귀던 남자친구가 미국으로 가가지고 미국에서 장거리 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미국에서 한국으로 장거리 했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아 그런 내용은 좀 불필요하지 않았나, 너무 솔직하지 않았나. 저는 그냥 죽었다 물어보지 말아라, 전남친 죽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뭐 장거리 할 수 있냐 이런 것도 아 나 장거리 할 수 있다, 마음이 내가 의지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 내가 전남친이 전주 사람이어서 내가 전남친이 미국에 있어가지고 너무 티엠아이지 않았나 생각해요. 근데 죽었다고 하면 더 이상 물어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죽었다고 하면은. 아, 이거는 뭐 여자분들이 남자분한테 물어볼 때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여자분들이 그런 질문했을 때 내 전 여친? 죽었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런 게 좋지 않을까? 이게 쿨하진 않아. 들었을 때 아니 미국, 미국을 갔단 말이야, 장거리를 하면서 이렇게 되게 불편하거든. 그런 게 괜히 몰라도 되는, 모르는 게 약인 게 저는 그 전 여친이나 전 남친, 전 애인에 대한 그런 정보인데 오늘 정수님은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니 죽었다고 하면 할 말이 없잖아요. 죽어서 모른다, 죽은 사람 얘기하지 말자 하면서 그러면은 상대방이 뭐 할 말이 없잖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형이랑 사귀면 죽는데. 아무튼 네 그래요. 오늘 그래서 두 분의 이런 데이트는 좀 많이 아쉬웠다. 여러모로 아쉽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전남친이나 전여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는 쿨한 게 아니에요. 절대 쿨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모르는 게 약인 게 서로의 과거라 생각해요. 오기 정수 여자한테 다 까였으면 좋겠다고요? 지금 흐름상은 까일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지금 흐름상 까일 것 같아. 십팔 정수 선택하면 순자님은 정수에 대한 마음 접을까요? 저는 이미 지금 십팔 정수과 십오 순자는 좀 정수에 대한 마음이 오늘로 많이 접힌 것 같아요. 너무 간제비처럼 저울질하니까 여자 두 분 다 오기 정수에 대한 마음이 접혔다 생각해요. 그래서 까일 것 같아요. 오기 정수 육영수 꼴 나겠죠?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나는 솔로가 항상 좀 간제비, 저울질 이런 거 하면은 결국에는 다 모두에게 나가리 돼가지고 여자든 남자든 선택 못 받고 커플 안 되고 그래 왔어요. 그래서 오기 정수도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기정수가 바라는 여자는 집안이 좋고 애지중지 키워 돈은 많이 벌지 못해도 친정이 잘 나가고 성격은 현모양처지만 이쁘고 어린 여자. 아 근데 좀 오기정수님이 본인만 열심히 살면 되는데 내 와이프도 열심히 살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스타일은 쉽지가 않아요. 원래 사람이 누구 한 명은 열심히 살면은 누구 한 명은 좀 여유 있게 이런 게 좀 조화가 돼야 되는데 오기정수님은 좀 포인트가 내가 열심히 사니까 너도 열심히 살아라 이런 마인드라 가지고 이런 게 좀 저는 좀 어렵지 않나, 쉽지 않지 않나 생각해요. 그러니까 계속 와이프한테 그런 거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야 너 공부해, 야 너 공인중개사 공부해, 뭐 이런 거. 야 너 집에서 집안일하고 애들 학교 보내면 너 어차피 시간 많이 남으니까 너 공부해, 이런 남자들 있거든요. 왠지 정순이 그런 스타일 같아.
그 분위기 보면은 왠지 좀 그런 거 여자분들한테 요구를 할 것 같아요. 열심히 사는데 본인이 돈을 더 많이 벌고 내조를 해줘야 한다. 이게 말이 너무 안 됩니다. 결국 그거는 여자 쪽 집안이 잘 살아야 나오는 각입니다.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래요. 정수님의 그런 현실적인 부분이 말이 안 되는 포인트들이 많다 보니까 단기간에 결혼할 상대를 만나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